안녕 여러분, 수지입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국민가게, 국민의 가게죠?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슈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이렇게 길게 어, 영수증을 뽑아왔는데요. 무엇을 사왔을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제가 지금부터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할로윈 이번에 세트가 나왔더라고요. 할로윈을 기념을 해가지고 나왔는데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이거는 할로윈 소리나는 호박요술봉. 짠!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요로로로로로 아무것도 아닌 요술봉 같죠? 뭐 빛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뒤집으면 <laughs> 되게 시끄럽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laughs> 신기하죠? 이건 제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렇게 빨리 못 휘두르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계속 소리가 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가격이 이천 원. <gasps> 완전 귀엽죠? 이천 원인데 이렇게 재미난, 재미난 걸 득템할 수 있다니. 역시 <laughs> 다이소. 그래서 할로윈 소리나는 호박봉, 이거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다음으로는요, 제가 요 모자를 구매를 했는데요. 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꼬리가 달려있어요. 이걸 꼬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머리가 달려있는데 이거를 사실 평소에 쓰고 다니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쓰고 다니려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용기가 이제 필요한데 쓰려는 용도는 아니고, 어, 집에서, <laughs> 밖에서 쓰지는 않고요. 아마 집에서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대신에, 어, 저의 베개군이 이렇게 짠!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후플푸프! 네. 이것도 가격이 이천 원입니다. 진짜 이번에 이렇게 예쁜데 가격이 되게 싸게 나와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제 머리에도 진짜 쏙 들어가거든요? 어, 사용 연령이 팔 세 이상인데 진짜 쏙 들어가고 좋습니다. 보통 다이소에서 나오는 그 팔 세 이상의 모자는, 어, 팔 세 이상이 넘어가면 조금 쓰기 힘든 <laughs> 그런 크기였거든요. 근데 팔 세가 넘는 제가 이걸 머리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웬만한 분들이라면 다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다음은 이거 뭐지? 아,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할로윈 호박 유령 랜턴. 진짜 너무 귀여워. 귀여워가지고 사왔어요. 이거 보면은 배터리를 넣어야 되는 건가? 아니다. 이거 그냥 빼면은 이 안에 그 배터리도 내장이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란! 이렇게 보이세요? 어, 귀여워. 이 아래 요거를 똑 떼면은 헐, 너무 귀엽잖아. 어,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걸어놓기만 해도 귀여운. <laughs> 제가 또 이런 랜턴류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끄면은 이런 모습. 그냥 끄고 이렇게만 놔도 예쁜데 키면은 진짜 알록달록 해가지고 미쳤다. 너무 귀엽죠? 이것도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역시 다이소 믿고 있었다고. 짠. 이거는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실물이 더 예쁘거든요. 완전 강추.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음, 다음은 이거 인형 세트거든요. 이게 뭐냐면 방울 쥐돌이 왕구인가? 아, 아닌데. <laughs> 아, 딩글딩글. 정확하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laughs> 하여튼 아, 유령 장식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너무 여러 가지를 구매를 해가지고 짜란! 아, 여기 써있다. 할로윈 마녀 행잉 장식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거 그냥 이렇게 걸어만 놔도 진짜 그냥 행복. 너무 행복해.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 이 안쪽에는 몸이 없습니다. 왜냐면 유령이기 때문이죠. 다리만 이렇게 달려있는데 진짜 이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짠! 얘도. 어, 얘는 털옷을 입었어요. 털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습니다. 진짜 오늘 딱 보자마자 제일 먼저 구매한 게 이거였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laughs> 잡아 당겨가지고 만든 듯한 이런 흔적이 조금 있는데 이런 게 크게 개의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 별로 상관없었고 일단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이거 방에다 걸어놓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도 무려 무려 천 원. 그래가지고 이렇게 방에다가 두 개를 뿅 하고 걸어놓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호박?
투명 바구니, 할로윈 투명 바구니인데 짠! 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되게 집에 뭐 피규어라든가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머리핀도 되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또 막상 담아놓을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예쁜 <laughs> 이런 통이 나오면은 저한테 진짜 너무너무 소중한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핀이나 뭐 피규어나 안, 잘 안 보는 피규어, 손이 잘 안 가는 피규어 같은 거는 여기다 다 넣어놓고 그냥 보관하기에 딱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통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천 원. 아, 진짜 다이소는 다이소 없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 초롱 엘이디 가랜드입니다. 짜란! 이렇게 초롱처럼 되어 있는데 초롱에다가 이렇게 호박 얼굴을 딱 그려놨어요. 키면은 요렇게 되거든요. 음, 진짜 너무 귀엽죠? 요거는 에이에이 건전지 이제 세 개가 필요한데, 어, 다이소 이런 조명들의 단점이 뭐냐? 그 좀 배터리가 되게 빨리 답니다. 그래가지고, 어, 건전지 세 개를 껴놓고 한 풀로 계속 켜놓는다고 하면은 한 삼, 사 일이면은 <laughs> 다 달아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이소 관계자님이 계시다면 이 배터리, <laughs> 이 건전지 배터리 대신 이렇게 전기에 꼽을 수 있는 그걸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이걸 켜놓고 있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구매했고요. 이거는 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가격은 이제 오천 원입니다. 좀 고가죠? 다이소에서 오천 원은 거의 음, 제일 비싼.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할로윈은 아닌데 파티킹 왕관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 구멍에다가 뿅뿅 꽂으면은 원하는 크기로 왕관을 만든 다음에 머리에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언제고 한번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머리에 이렇게 쓰는 거죠. 짜잔! 안녕하세요 하면서 너무 귀여워. 이것도 가격이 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다이소는. 그리고 그거랑 합쳐서 이런 파티용 왕관 머리핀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에 딱 꽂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런 거는 또 막 파티할 때나 생일 파티라던가 그런 데 딱 끼면 또 분위기가 또 달라지거든요. 이런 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그 되게 미묘한 차이지만 사람 기분을 또 달라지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집에다가 다 구매를 해놨다가 필요한데 꺼냈으면 진짜 좋은 제품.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짜란! 요거는 또 할로윈인데요. 할로윈 인형 집게핀입니다. 귀엽죠? 이거는 제가 머리에 꽂을 생각은 아니고 그 가방에다가 꽂아놓으면 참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집게 부분이 까만색이거든요. 그리고 제 가방도 까만색이기 때문에 아마 딱 꽂아놓으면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짜란! 이거는 마녀 모자 호박 가랜드. 똑같은 아까 이 초롱하고 똑같은 그 조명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모양이 좀 달라요. 호박이 약간 더 악독하게 좀 생겼고, 그리고 이거는 건전지가 딱 두 개만 들어갑니다. 대신에 크기가 좀 작고, 근데 요런 게 또 걸어놓으면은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걸어놓는 것도 괜찮은데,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이런 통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놓으면 그게 또 포인트가 되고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미니 전구 같은 것도 되게 애정합니다. 왜냐면 어디에다가 넣어놔도 되게 포인트가 되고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미니 가랜드 조명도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삼천 원. 방금 저희 아빠 들어왔어요. <laughs> 이거 문발 소리 들으셨죠? 제가 문에다가 그걸 설치해놔가지고. 다음으로는 어, 겨울 머리끈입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뭔가 이 뽕실뽕실한 게 느낌이 좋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제가 머리숱이 되게 많은 편이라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거 너무 귀엽죠? 어, 너무 느낌이 너무 좋아. 꼭 제가 아니어도 저희 인형들 있잖아요. 인형들한테 목도리처럼 이렇게 매주면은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천 원.
다음은 인형입니다. 인형인데 짜란! 고양이 털실 장난감. 소리 나는 거 봐. 너무 귀엽죠? 여기 뒤에 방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톡톡 치면서 놀라고 만든 것 같은데 저희 집 앞에 새끼 고양이들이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좀 유혹을 하면은 넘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고 귀엽죠? 근데 일단 얼굴 자체가 너무 귀여우니까 다른 거 안 보고 얼굴 보고 사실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새끼 고양이들 보이면은 좀 유혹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이거는 오일컷 헤어 파우더. 이거는 왜 구매를 했냐면요. 제가 요즘에 앞머리에 기름이 조금 이렇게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뭐 어디 오래 나가 있거나 그러면은 밖에서는 머리를 감을 수 없잖아요. 집에서는 그냥 감기만 하면 되는데 밖에서는 그게 좀 힘드니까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원래는 그 이니스프리 있죠? 그걸로 하는데 그게 제가 보니까 용량이 거의 다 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다이소에 있길래 구매를 해봤는데 어디 어떻게 생겼지? 오, 엄청 본격적으로 생겼다. 한번 볼게요. 뚜껑을 이렇게 열면은 벌써 고양이 소리가 들리죠? 네? 뭐지? 이렇게 여는 게 아닌가 봐. 음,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 이렇게구나. 아, 이렇게 해서 머리에 톡톡톡톡 하라고. 오, 느낌 되게 좋다. 근데 이게 나오나? 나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맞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아니면 여기 여는 부분이 있나? 아, 이 뚜껑을 이렇게 열고 여기 이렇게 뚜껑이 내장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열고, 어, 안 열리는데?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 어, 됐다. 열 때 조심하세요. 저는 약간 흘렸는데 아깝네요. 이렇게 한다. 오, 오, 향 좋다. 이렇게 해서 머리에 톡톡톡톡톡톡톡 하면은 밖에서 급하게 머리가 약간 떡진 것 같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잘 안 나오는데? 이거 맞는 거지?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아무튼 이따가 머리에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향은 되게 좋고, 왜 화장품이라고 해도 냄새가 별로면은 사용하기 싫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향이 되게 좋네요. 음, 약간 꽃향기가 나요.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제가 사용해보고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윙크걸 헤어. 이거는 가격이 삼천 원이었어요. 짜잔. 그리고 이제 남은 게 얼마 없는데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짠! 이거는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바로 피규어입니다. 깨질까봐 이렇게 딱 포장을 해주셨는데, 아, 이것도 있었다. 짠! 귀엽죠? 제가 이거 재작년이었나? 재재작년에 이거랑 똑같이 생긴 이 옆에 있는 이 친구 있죠? 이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작년에는 단종이 됐다가 이번에 다시 나왔거든요. 짠! 제가 한번 켜볼게요. 쏙 빼가지고 짜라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귀엽죠? 대박! 이거 불 끄고 보면 진짜 더 귀엽거든요. 이렇게 쇽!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했는데 거기다가 이게 이제 불이 꺼진 상태로 벽에다가 이렇게 딱 대잖아요? 그럼 얘 이 눈이 이 벽에 딱 반사가 되면서 이 얼굴이 벽에 그려집니다. 아, 보여주면 참 좋은데. 진짜 너무 귀여운 친구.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보이시죠? 얘 눈이 이렇게 쏙쏙 나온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단종이 돼서 참 아쉬워하고 있는 터였는데 이번에 다시 나와가지고 너무 기뻤다. 짠! 이거는 완전 강추합니다. 이거 꼭 나왔으면 좋겠어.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짜란! 귀엽죠? 이렇게 볼 때는 아, 좀 징그러운 것 같다 하는데 이거 딱 켜는 순간 바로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이것도 가격이 얼마 안 합니다. 가격은 이제 이천 원인데 약간 아쉬운 점이 뭐냐면 여기 이게 리튬 전지라고 하나? 어, 전지가 건전지가 아니라 이렇게 조그만 시계에 들어가는 것 같은 이거 있죠? 여기 들어가가지고 약간 불편하다는 거. 그거 빼면은 아주 완벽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피규어인가 보다. 여기 해가지고 되게 꼼꼼히 싸주셨는데 짜란! 역시 이게 피규어. 한우는 할로윈용 피규어고요. 한우는 인간 짱 귀여운 피규어입니다. 짜란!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귀엽죠? 얘 말고 원래 그 앉아있는, 앉아있는 푸랑 단지 속에 들어가 있는 푸 다 있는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가격은 얘가 좀 비싼 편이에요. 삼천 원. 원래 보통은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 배 부분이 이 호박으로 돼 있는 게 좀 매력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이 모자까지. 귀여워. 그래서 이거 진짜 귀엽고, 남은 두 가지는 바로 요 짜란 <laughs> 응? 응 하는 요 피규어입니다. 귀여워. 이런 피규어들 참 그 방 꾸미기에도 좋고, 인형 같은 거는 일단 먼지가 많이 쌓이잖아요. 근데 피규어는 인형에 비해서는 먼지도 덜 쌓이고 방 꾸미기 아주 좋다는 점. 그래가지고 이 피규어랑, 그리고 이거는 강아지가 매달려 있는 피규어입니다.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피규어까지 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은 음, 요거 첫 번째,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첫 번째 제품 이름이 뭐지? 할로윈 엘이디 new 유령 장식. 새로 나왔다고 new를 붙여놨나봐요. 그래서 이 친구 너무 귀엽습니다. 그냥 방에다가 켜놓기만 해도 분위기가 달라져요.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아, 이게 두 번째. 너무 귀여워. 보자마자 귀엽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이게 두 번째. 이거 키면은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알록달록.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진짜 짱 귀엽습니다. 그냥 이거 다 별로 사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은 이거 하나만 사도 진짜 이번 다이소 할로윈 그거는 그냥 끝났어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번에 다이소에 가실 일이 있으면은 이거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다 빼더라도 이거는 꼭 구매하세요. 그럼 안녕.